여러분 안녕하세요. 물개지욱입니다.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강아지들을 키우고 있어요. 근데 매일 이 강아지들의 어떤 건강 상태라든가 아니면 뭐 음식을 잘 먹는지, 뭐 배변은 잘하는지, 강아지들이 이상한 걸 먹으면 변을 또 이상하게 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항상 확인을 해요. 그리고 이렇게 산책을 하거나 자기들끼리 놀 때 뭐 다리를 저는지 이런 걸 잘 보거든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어요. 구독자분들 수영하실 때 강사님들께서 무언가를 지적하셨을 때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. 그거는 그만큼 강사님들이 수영하시는 회원님들께 관심이 많다는 거고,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늘 운동량만 주는 거는 조금 잘못된 강사예요. 왜냐면 운동량은 사실 그게 누구든 뭐 A부터 Z까지 어떤 회원님이 오시더라도 그 반 진도에 맞게 그냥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냥 운동량만 주고 피드백이 없다는 거는 뭔가 좀 잘못된 거죠. 내가 잘하고 있는지 잘못하고 있는지 이런 걸 얘기해주는 강사님이 좋은 강사님이에요. 그리고 어떤 지적을 받았다고 너무 낙심하실 필요가 없는 게, 저 같은 경우에 진짜 너무 못하시고 아무것도 안 되시는 분한테는 늘 칭찬을 해요. 오히려 용기를 북돋아 드리죠. 하실 수 있다, 이런 쪽으로 말씀을 드리는데, 발전 가능성이 있는 분들께는 지적을 해요. 이거를 고치시면은 좀 더 잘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. 제가 영상 첨삭해 드릴 때도 잘하는 부분과 못하는 부분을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죠. 그때도 너무 가능성이 없는 분이 만약에 계속 지적만 받으시면은 잘못하면 낙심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칭찬을 더 드리려고 하고, 좋아지신 분께는 안 되다가 뭔가를 안 됐다가 강습을 받고 되시는 분들께는 칭찬과 더불어서 또 이거를 고치시면은 한 단계 더 발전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말씀을 드리니까 앞으로 지적받았을 때 속상해하지 마시고 더 잘하실 수 있는 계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수영이라는 게 뭐 다른 운동도 마찬가지예요. 이런 그래프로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정체기가 있어요. 슬럼프라고 하죠, 영어로는. 이 정체기가 있다가 갑자기 또 어느 날 돼요. 근데 또 정체기가 있다가 또 갑자기 되고, 이런 계단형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기간에 있으신 분들은 절대 낙심하실 필요 없이 될 거다. 근데 물론 틀린 자세와 어떤 노력하지 않고 그냥 하시다 보면 안 돼요. 근데 뭐 유튜브 강의라든가 강사쌤한테 들은 거를 계속 고치려고 하시다 보면 어느 날 보면, 저는 되게 많이 보거든요. 여기 이게 좀 기신 분들이 계세요. 이게 또 연령, 성별 차이가 있는데 이게 길다고 해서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, 제가 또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는 하면 되겠지. 이건 또 아니란 마음이에요. 될 때까지 하는 게 맞아요. 근데 이게 그런 어떤 계속 생각하면서 하시다 보면은 좀 길 수는 있지만 반드시 올라가요. 또 올라가고. 이거를 조금 더 이 그래프를 이걸 좀 더 빨리 올라가고 싶으신 분들은 뭐다? 대회를 꼭 한번 참석해 보세요. 대회나 아니면 저와 같이 바다 수영, 이런 어떤 누구와 함께하는 늘 똑같은 패턴을 반복되면은 잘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새로운 거에 한번 도전해 보시고, 바다 수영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고, 대구 모임이 일요일 날 있어요. 저는 내일 대구에 내려갈 계획이고요. 혹시 신청을 아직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대구로 오셔서 또 함께 수영해 보시고, 스타트대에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거긴 또 정식 규격이에요. 그러니까 두류 수영장이고요. 50m 풀이니까 대회는 나가기 좀 겁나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대회장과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함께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을 요약하면 나에게 아무 말도 안 하고 운동량만 주는 강사가 절대 좋은 강사가 아니고, 뭐가 된다 안 된다라는 거를 회원님들이 많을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이렇게 귓가에 얘기해 줄 수 있는 강사가 진짜 좋은 강사고, 지적을 받았을 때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그걸 고치려고 노력을 하시다 보면은 이 그래프는 줄어들 것이다. 그리고 유튜브 강사님들도 많으시잖아요. 특히 요즘에 핫한 물개지욱 채널 많이 보시고 그러면 조금 더 이 슬럼프를 줄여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하실게요.